예. 자, 봅시다. There are
그거 있다.
있다. A number of factors.
많은 요인.
예, 많은 요소들이 있다. That 일반적으로 라, 라는 거의 안 하는이야.
하는 하는
Influence
영향을 <clears throat> 끼치는
끼치는 a child's chances.
어린이들의
Chances? 기회 제발을 <laughs> 동사 뒤잖아요. 그자? 아이, <clears throat> 아이의 기회들을 기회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있다. Of being successful.
시작하는
Successful.
성공적인 성공하는
성공하는. <clears throat> of ing니까 뭐뭐 하는 이죠. 그러니까 그냥 뭐만 해버리면 돼. 성공하는. Starting.
시작하는
자, 쉼표 다음에 ing죠.
분사구 하면서 시작하면서
하면서. 시작하면서 with having 뭐와 함께, 이게 동명사야.
함께 가지고 가지는 것을 지키는
하는 것과 함께, 가지는 것과 함께 the right parents.
올바른
예, 올바른 parents.
아 어른 어른 부모 부모
어머, 어, 부모를 in the right country.
바른 올바른
올바른 국가에서 올바른 부모를 가지는 것과 뭐야? 함께 뭐야? 시작하면서 성공하는 아이의 <clears throat> 성공할 수 있는 성공할 수 있는 아이의 기회를 기회에 영향을 주는 많은 요소들이 있다. 오케이? 이게 뭔 소리냐면은 잘 봐. 여러분은 그래도 대한민국에 태어났죠. 나름 아시아에서 선진국 두 개밖에 없는데 그중 하나야. 그 다음 뭐야? 부모님도 다 계시고 응, 다 잘해줘 여러분한테. 그죠? 만약 여러분 태어났더니 바로 조금 멀리 태어났어. 북한이야. 오케이? 그 다음 뭐야? 부모님이 뭐야? 아오지 탄광 <laughs> 거기서 갇혀 계신 분이야. 어떻겠냐고. 아니면 또 이런 것도 있죠. 태어났더니 뭐야? 어, 피부색 까맣네. 아프리카 부족이야. 사막 가운데 사는 부족이야. <laughs> 오케이? 근데 엄마 아빠 힘들다 나 버렸어. <laughs> 미치겠죠. 아니면 이런 경우. 어, 태어났더니 시리아 아니면 우크라이나야. 전쟁 중이야. 낳자마자 폭탄 떨어져서 엄마 아빠 죽었네. 어떻게? 미쳐버린 거지 그러면. 그런 애들은 성공할 가능성이 좀 아무래도 적겠죠. <clears throat> The children, 아이들 of rich educated parents. 부유하고도 educated, 교육받은 뭐야 parents, 부모들의 애들은 아이들은 are more likely to be well educated and successful. 그쵸? 그럼 뭐가 들어갔죠? 더 well educated, 잘 교육받고 and successful, 성공하기 쉽다.
어 공부하기 잘 교육받고 성공하기
Than the children, 아이들보다 of parents, 부모들의 애들보다 who
부모들
저이씨.
할, 하는
관계사 하는 have 가지는 little money.
약간
little은 뭐야? 약간은 a little이고 little은 뭐야? 거의 뭐 많다예요.
거의 없는 거기 거의 없는
거의 뭐 많다. 그럼 거의 뭐야? money
돈이
돈을. 저 않다는 동사로 가야 돼. money하고 같이 해서 안 돼. 거의 돈을 가지지 않는. And are not well educated.
잘 교육받지 않아.
잘 교육받지 못한 뭐야? 부모들의 아이들보다 잘 교육받은 그리고 성공하기 더 쉽다.
어디서 들었는데?
학교에서 들었겠지 뭐. 어, 학교에서 했어.
했어?
어, 했어. 잘 봐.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그냥 부모님들이 교육을 잘 받고, 오케이? 뭐야? 그러니까 부모님이 돈이 거의 없고 뭐야? 교육을 잘 받지 못한 부모들의 아이들보다 뭐야? 부자이고 교육을 받는 부모들의 뭐야? 아이들이 뭐야? 잘 교육받고 성공하기 쉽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우리 아버님도 그랬는데 우리 가족이 교육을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거든. 고학력이 돈을 많이 벌어. 일단 상상 외의 돈이 들어와. 오케이? 그러니까 나만 해도 미국 변호사 따면은 연봉 일억까지 가능하거든? 일억. 뭐 없을 것 같지? 일억이 적은 액수야. 일억이 적은 액수야. 그러니까 교육이 바, 바로 돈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근데 그러지 못한 분들은 그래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돈을 많이 가지고 못하니까 교육을 못 받고 교육의 필요성을 몰라. 악순환이 계속되는 겁니다. 오케이? I take. 야, take가요. 가지다, 취하다가 있잖아.
네.
취한다의 뜻이다. 취하다. 즉 이게 간주하다의 뜻도 있습니다. 간주한다.
취하다가 그 슈퍼 취하다.
아, 그거 아니야. 취하다. 이거야. 가지다. 오케이? 이것을 취한다 또는 간주한다. To be the result. 요때 라고입니다. 어, the, re- the result.
결과.
결과라고 간주한다. Of plain good luck.
행운?
Plain은 뭐야?
평이야. 평범한.
평이한 그냥 good luck.
평범한 행운.
행운의 결과라고 이것을 간주한다. 즉 교육받고 돈 많은 부모한테 태어나면 뭐야? 교육 잘 받고 돈이 많아져. 안 그러면 반대가 되겠죠. 그런데 내가 태어날 때 어, 여기 부모 중에 이 부모가 좋겠다. 여기 태어나야지. 이런 놈 봤어?
네.
어? 어? 골라 태어났어 넌?
아니요.
엄마 아빠 어, 이분 좋을 것 같아. 그 태어났어?
알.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한 구십구 퍼센트?
아, 네가 골라서? 세- 전생에서?
네.
아, 얘 때려. 한 때려. <laughs> 예. 그런 사람 없죠. 한번 태어났더니 뭐야? 아버님이 뭐야? 어, 나 니가 태어났을 때 이재용이야. 삼성 회장. 우와, 오케이?
와, 지린다.
그죠? 태어났더니 뭐야? 태어났더니 아버지가 윤석열이야. 이거 안 좋은데.
아, 진짜.
<laughs> 이거 안 좋은데?
아, 그건 에반데.
좀 에반데?
그건 좀 별로.
응? 자, 그 다음. Most individuals.
어, 개별적인
자, 대부분의 개인들은 in high positions,
자리를 잡는다?
높은 위치에.
높은 위치에.
예. 자, 이렇게 하면 돼. 뭐뭐에 있는. <clears throat> 높은 위치에 있는 뭐야? 대부분의 개인들은 acknowledge. 자, 인정하다, 인식하다.
아, 인식하다.
인정한다 또는 인식한다. The influence, 영향력을. Influence 영향을 주다. 영향력 두 가지가 있어. Of luck. 행운에. 그 태어나, 태어나기, 태어나기 나름이잖아, 이건. Besides luck. 어, 외에도죠.
네.
뭐뭐 외, 뭐뭐 외, 또는 외에도. 행운 외에. It is advantageous. Advantageous.
어디
네. 이점이죠. Advantageous는 거시기 형용사입니다. 유리한. 그러니까 그 유리하다. For an individual. 잘 안 보이지? 거의 it 다음에 for 나오면 이거 수, 이거 봐야 돼. To 나옵니다. 거의 이렇게 돼요. Refer to예요.
와, 왜 이렇게 길어요?
어, 그러네. 개인에게 있어서죠. 의미상의 주어랬죠. 개인에게 있어서 to be especially bright, unusually attractive, talented, and even tall and strong. 자, be especially bright. 자, bright, especially
그냥
특히. 이제 bright가 똑똑한이죠. 특히 똑똑하고 unusually
아닌데?
이상하게도. 그 이게 뭐야?
이상하게
특별히라서 이것도 특별히 뭐야? attractive
잠시만요.
우리에 해당은 없는 거야. 매력적이고 talented 재능 있고 and 그리고 even 심지어 tall and strong 키가 크고
얘는 키가 크고 얘는
강한 것은 한 개인에게 있어서 유리하다. 오케이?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뭐야? 좀, 좀 그럴 수 있잖아. 할 수 없지 뭐. 좀 교육 못 받, 못 받고 돈도 없을 수 있어. 근데 태어났더니 애를 갖다 탁 태어났는데 얼굴 너무 잘생겼어. 그럼 모델로 성공할 수 있잖아. 아니면 똑똑할 수 있어. 나중에 박사가 되고, 오케이? 그 다음 뭐야? 어, 애가 매력적 생겼고 재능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럼 뭐 성공할 수 있겠지. 가장 대, 대표적인 게 안정환인 거야, 안정환. 안정환 잘생겼지. 축구선수. 안정환 몰라? 아.
저 그냥 저 밀떡이에요.
밀떡이요? 밀리터리 덕후라고?
네.
키 크고 강한 뭐가 있을까 요새? 어, 뭐가 있냐? 하여간 예, 그러면 좋겠죠. But having
하지만 가지고
가지는 것은, 저 동사가 여기인데요. 뒤에 쉼표 없잖아. 하는 것이냐. 이거 내가 살짝 잘못 넣었다.
가지는 것은 이거예요.
Having 가지는 것은 동명사 all these advantages
네. 이러한 모든
모든 이러한 advantages 아!
유리한 이 점 이 점
그렇죠. 이점을 가지는 것은 will not prevent. 뒤에 from 나오면 조금 막다예요. 그 거의 예방하다 안 써. 막다로 외우면 돼. Will not prevent.
막지 못한다?
막지 않을 것이다. Some people.
몇몇 사람들
몇몇 사람들을 from failure.
실패로
실패로부터 unless 하지 않는다면.
하지 않는다.
오케이? 하지 않는다면. If not이죠? 하지 않는다면. 자, one quality. 요 quality 질인데요. 특성으로 하세요. 특성. Of mind and personality.
생각? 감정?
이렇게 마음, 성격. 마인드를 마음으로 하시고요. personality 성격을 하세요. 마음과 성격의 한 특성이 is present.
현재?
존재하는 데 있어요.
문장
네. 그러니까 마음이나 성격 한 가지 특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뭐야? 일부 사람들을 실패로부터 막지 못할 것이다. 오케이? 오케이? 잘 봐. 아, 이거 이게 아까 좀 얘기 잘못했구나. 잘 봐. 태어났더니 뭐야? 와, 아빠가 삼성 회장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어릴 때 내가 그랬어. 나 어릴 때 유모학 교수 나. 우리 이제 외가 쪽에 대기업 이쪽. 어. 대치동에 아파트 세 채 있고 그랬어. 세 채, 음마 아파트 세 채.
저 한 대만
다 날려먹었는데 <laughs> 아버지. 야, 그때 우리 저 우리 저 외가 쪽 기업 다 날아가고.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부터 거기서 일할 생각하고 그 기업에서 쓸 생각하고 교육을 받은 거야. 나 중학교 때 일본어하고 영어 다 했어. 중학교 때부터 교육을 시킨 거야. 왜냐면 거기 아들내미들이 좀 약간 이게 안 좋고 상태가. 오케이? 잘 봐. 태어났더니 뭐야, 이재용 뭐 집안이 뭐 갑부집에다가 뭐야 그 아버지 서, 서, 우리 아버지 서울대 나왔어. 서울대 나오고 막 이래. 오케이? 거기다가 딱 태어났더니 아, 이거 내가 못 가졌구나. 똑똑해 애가. 거기다가 뭐야 매력적이야. 재능이 있어. 키도 커. 애가 힘도 세. 오케이? 그럼 얘 짱이잖아. 그런데 망할 수가 있다. 이런 모든 이점, 아빠가 이정이고 이거 다 똑똑하고 애가 연락 조가 이거 다 잘생겼어. 근데 애가 망할 수도 있다야. 뭐 하지 않는다면은 마음과 성격 한 가지 특성을 가지지 않는다면, 하나가 없다면. 오케이? 그게 바로 뭐야? There is one key. There is, 아, there is.
이런 있다.
있다. One key quality. 하나의 키가요. 주요한의 뜻이 있어요. 주요한 quality,
아, 잠시만요.
특성이 있다.
특성이 있다.
That 하는.
가는?
오케이? Wait.
무게인데 여기서 뭐야? 무게가 나가다거든? 근데 이게 뭘로 쓴 거냐면은 네, 저 뭐야? 중요하다야, 중요하다. 중요한. More strongly.
다,
더 강력하게 중요한. Than anything else.
동안?
자, anything이 뭐야? 어떠한 것. else는 다른이야. 항상 뒤에서 수식하거든. 그 뭐야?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더 강력하게 중요한 하나의 뭐야? Key quality, 주요한 특성이 있다. In determining, in ing. 또 못하면 사람도 아니다. In ing. <laughs>
잠시만요.
붕어인가?
시간을 주세요.
붕어인가? <laughs>
시간을 주세요.
붕어인가? 금붕어 기억력 삼 초다. <laughs> 됐어. 시간 없다. 하는 데 있어서.
아,
이게 왜 이렇게 안 될까? 왜 그럴까?
솔직히 말해, 솔직하게 말해서 아까 이 나이에 할 때
아, 예. 자, 결정하는 데 있어서 뭐야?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강력하게 중요한 하나의 중요한 특성이 있다. 뭘 결정해? An individual's. 야, 이거 잘못했다. 미안해. 이거 apostrophe S가 들어야 apostrophe 빠졌다. Apostrophe S 좀 넣어주세요. apos, apostrophe 빠졌어. 한 개인의 eventual 어, 최종적인, 결국에 최종적인 뭐야? success,
성공?
성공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다른 또 다른 것보다 더 강력하게 중요한 하나의 특성이 있다. 그게 바로 뭐야? It is character. 그건 바로 성격이다. 성격. 오케이? 애가 태어났더니 뭐야? 거기 뭐야? 아, 삼성, 삼성의 회장단에서 태어났어. 그래, 애 똑똑해. 애 잘생겼어. 재능 있어. 키도 커. 힘도 세. 와, 쩔어! 그런데 뭐야? 애 성격이 쓰레기야. 멍멍이야. 그러면 뭐야? 망해. 내가 그쪽, 나는 솔직히 성골 아닌 진골이거든? 성골은 뭐야? 직계. 앞으로 이제 사장단, 회장단 올라갈 애들. 나는 진골, 그 친척. 친척들이 뭐라 일반적으로 이거 이게 되나? <laughs> 그 옆에 가이드야. 일반적으로 거기 성골 애들 상태 안 좋거든? 왜? 어릴 때부터 돈이 남아도니까 애 새끼가 맨날 술 퍼마시고 상태가 안 좋아. 그럼 회장도 생각할 거냐? 아, 얘한테 맡기면 잣되겠다, 회사가? 그럼 어떻게 돼? 그 옆에 친척들로 가이드를 쳐버려. 똑똑한 놈 뽑아서. 그래서 앞으로 회사를 가 채무를 맡길 애들을 키운다고. 그게 나였어. 근데 그게 없어지네? 전공한 나라가 없어지질 않나. 회사가 없어졌어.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한다. 야, 돈 필요 없어. 오케이? 인생한테 가장 행복한 게 뭡니까? 너희 하고 싶은 살고, 오케이? 돈은 여러분 스스로 좋아하는 거 열심히 하다 보면 돈 모입니다. 단, 이것만 하면 돈 무조건 벌어. 영어. 영어가 짱이야. 너 토요일 여섯 시. 어.
진짜로요? 여섯 시?
어, 왜? 나 수업이야, 계속.
왜?
응.
금요일 안 하고.
아, 금요일 할래?
아니요, 시계에서.
목요일 날 선생님 제 점수 보고 충격받았.
어?
시계에서.
수행평가.
아, 그러니까 토요일 해야 돼.
그러니까.
토요일 날
그러니까 여섯 시. 나 그 앞에 다 수업이야. 아니면 열두 시?
아니요, 여섯 시 아니에요.
<laughs> 자, eventual success. 재훈, 아, 내가 카톡 줄게. 최종적인 성공은 depends, 달려있다.
달려있다.
More than anything else. 좀 어렵죠? 네.
더 많은?
더 많이.
더 많이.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더 많이 달려있다.
어떠한
어디에? 얘한테. On the ability. 능력에 달려있다.
능력이요.
To keep. Keep ing 뭐야? keep, 아, keep ing.
유지하다, 유지하다.
유지하다 하자. 근데 keep ing 하면 어떻게 돼? 계속해서 뭐뭐하다입니다.
네.
계속해서 strive 뭡니까? 노력하다. 그래서 딴 거 뜻이 있는데 노력하다. 계속해서 노력하는 뭐야? 능력에 뭐야? 어떠한 다른 것보다 더 많이 달려있다. In the face. 모모를 마주하여. 모모에 마주하여. 뭘 마주해서?
Disappoint.
Disappointment and rejection.
실망과
과 rejection 거절. 너 안 돼, 자식아! 거절에 마주해서도 뭐야? 오케이? 예, 실망 거절에 마주해서도 계속해서 뭐야? 노력하는 능력에 달려있다. 오케이? 어. 한마디로 뭐야? <laughs> 내가 그랬는데. 근데 나는 좀 쿨했어. 솔직히 우리가 나, 내가 원래 나 서울 연고대반이었는데 고대 한번 떨어졌거든? 근데 보니까 외대를 가고 싶더라고. 그래서 그날 유고슬라비아 공부하러 갔어. 근데 원래 연고대반인데 글로 가면 가만히 둘까 집안에서? 안 돼! 그럴 거 아니야. 근데 뭐야, 개겨. 그래서 성공했어. 별로 반대도 안 했어, 집안에서. 아버님 서울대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And failure.
실패.
실패에 직면해서. 직면해서도 뭐야? 계속해서 노력, 노력한 능력에 달려있다야. 이해가? 그러니까 역경이 있어도 뭐야? 역경이 있어도 뭐야? 그거에 굴하지 말고 뭐야? 계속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것이 있어야 성공한다는 겁니다. I have often been amazed. 종종 뭐야? 놀라움을 당해왔다. By people.
사람.
사람들에 의해서 who 한 are slowed down.
하는. 느린 속도?
느려지는 by significant emotional and physical illnesses.
느려지는.
Significant 중대한 또는 심각한도 돼요.
중대한. 네.
Emotional 감정적인 and physical 신체적인 물리적인도 돼.
감정적인? 물리, 신체적인
Illnesses 질병에 의해서 느려지는 사람들에 의해 뭐야?
질병?
종종 놀라움을 당해왔다. But 하지만 who 하는 still
하는? 계속?
여전히 오케이?
여전히.
여전히 오케이? Manage to succeed. Manage. 자, 이렇게 하세요.
관리하다, 관리하다, 관리하다.
관리하다. To succeed.
성공하는
자, manage 하면 무조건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케이? 어, 뒤에 to부정사. 그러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여전히 계속 관리해 나가는 뭐야? 사람들에 의해서 뭐야? 놀라, 어, 놀람을 당해왔다. 이해가? 애가 아파. 어, 뭐 만성 만성병이 있어. 오케이? 어. 얘 나름 영어 잘 봤지 너? 나름.
삼십삼 점 삼 점이요?
아, 못 들은 거 할게요. <laughs> 음. 잘 봐. 아파. 그 다음에 중대한 감정적인 뭐야? 아픔이 있어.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 황당한 거. 어? 예를 들어서 뭐야? 아버님, 아버님 같은 경우는 뭐야? 한국에서 사업 실패하고서 미국 가서 성공해서 사업 일으켰어. 영주권이 나왔어. 위암 말기 판정만 해서 이 개월 만에 돌아가셨어. <laughs>
대번데
어? 나 어, 우리 집안이 원래 그래. 이거 실화야. 실화. 어? 하도 이런 거 많이 당해가지고 난 웬만해도 슬프지도 않아 잘. 화도 잘 안- 죽는다. 시험을 시작해봐 나오면. 어.
왜 시험 왜 시험만
어, 중대한 아 감정이 원래 좀 욱하는 게 있어서 감정이 신체적인 질병에 의해서 느려지는데 성공하기 위해서 계속 관리해 나가는 사람들 놀람받는 거야. 어려움이 있어도. 이해가? 어? Included. 오케이? 야, 잘 들어. Included 강조다 이거. In those victories, 그러한 성공 속에 포함되어 있다야. 이게 강조 도치야 이게. 이게 강조되고 뭐야? 강 튀어나갔고 이게 주어입니다. 자, a man, 한 남자가 포함되어 있다. Who 하는 had not attended. 이게 참가자인데 학교에 다니다도 있어요.
아 school 저기 학교에 다니지 않는
예. 그쵸? 학교에 다니지 않았던 as a child.
어린이집
그쵸? 아이, 아이로서, 즉 아이였을 때 학교를 다니지 않았던 because 때문에 the fear, 자, 공포죠.
그렇게 되면 공포
Of going of ing 환장하겠죠 이제.
계속 계속 너무 하나?
내가 왜 그랬다? 하지마! of ing 뭐뭐 하는.
아
이게 이 터가 안 좋나 이 동네 다 못 외워줘 가지고 그냥 of ing 너 외웠다. <laughs> To school.
학교
학교로 가는 뭐야 공포가 caused
어 이렇게 할까?
기 때문에 too much anxiety and worry.
너무
많은 anxiety. 이게 봐, 이게 상태 봐라. 이게 글자가 이 정상이하고 X잖아. 그렇잖아. 걱정. 그래서 아예 하지 마. anxiety 걱정이야 걱정. 오케이? 걱정과 worry 이것도 걱정이야.
뭐야?
그러니까 걱정, 우려, 우려와 걱정하세요.
뭐야?
어, 그래서 anxiety는 걱정이 뭐냐면은 좀 달라. worry는 뭐야? 안 좋은 거예요, worry. 어, 어 근심 걱정 좋다. anxiety는 야, 꼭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될 것 같아 이거야. 좀 달라. 어쨌건 뭐야? 너무 많은 근심과 걱정을 뭐야? 일으켰기 때문에 뭐야? 학교에 가는 공포가 어, 너무 많은 걱정과 어, 근심과 걱정을 일으켰기 때문에 아이였을 때 학교에 다니지 않았던 한 사람이 그러한 승리 중에 포함돼 있다. 이해가? 그러니까 얘 뭐야? 학교 이- 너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지, 정신적으로. 학교 못 다녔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나도 그랬어. 나 학교 다니 진짜 스트레스였거든. 왜? 아침자에 나 태어날 때부터 그랬거든. 나 열두 시 이전까지 정신이 안 들어. 군대에서도 미친 줄 알았다 아주. 오케이? 그래서 강사가 딱 맞아. 네.